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신 입수된 전유진 양의 준결승 진출 여부에 대한 정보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감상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 너의 님이여.
지난 방송에서 박선주 마스터가 전유진 양을 향해 악평을 하는 모습에 있어서 전유진 양의 준결승 진출이 불투명해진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들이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반응도 되게 중요하지만 본인이 이 무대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으면 그걸 보여줄 수가 없어요. 아, 유진 양이 갈 곳을 못 정하고 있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요. 오히려 퍼포먼스를 하지 않고 노래 쪽에 좀 더 집중했으면 어땠을까? 좀 집중을 좀 더 하셔야 되지 않을까.
네.
만약에 이걸 바꾸지 못한다고 하면 여기까지가 마지막 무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러나 최근 언택트 판정단들의 소문에 의하면 전유진 양의 준결승 진출이 어느 정도 확실시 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너무 아쉽다.
어떡해. 너무 어려워.
단적인 예로 준결승 진출 명단을 발표하는 장면에서 보자면 눈물을 닦고 있는 전유진 양 옆에서 양지은 후보자가 두 손을 꼭 모은 채 환하게 웃고 있는 장면이 포착되었는데요. 떨어진 사람 옆에서 이렇게 환하게 웃고 있을 수 있을까요? 이 장면 역시 준결승으로 가는 추가 합격자 명단 발표에 있어서 전유진 양이 호명되어 안도의 눈물을 보이는 모습, 그리고 그 옆에서 함께 응원해주고 있는 양지은 후보자의 모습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메들리 팀미션에서 중학생 소녀에게는 너무나도 가혹한 혹평에 가까운 평가를 받았지만 전유진 양이 가진 화제성은 식을 줄 모르는 넘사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유진 양은 사 주 연속 부동의 대국민 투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유튜브 조회수 일 위, 미스트롯 공식 앱에서도 일 대 하트퀸으로 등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유진입니다. 네, 저를 하트퀸으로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노력하는 전유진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공식 앱 출시 첫 주에 무려 이십삼만 개의 하트를 받으며 팬들의 가장 많은 응원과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대중의 시선을 한눈에 받고 있는 만큼 전유진 양의 매력에 대중들이 뜨겁게 반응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음원 차트인 멜론에서도 미스트롯 참가자들 중 가장 상위권에 랭킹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원 차트에서도 전유진 양의 활약이 단연 돋보이고 있는데요. 그만큼 미스트롯 투 참가자들 중에서 가장 큰 팬덤을 형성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시청률과 흥행을 목표로 하는 제작진으로서는 전유진 양이 이러한 막강한 파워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작진은 그동안 시청률을 잡기 위해 예고편과 추가 합격이라는 주제를 갖고 낚시용으로 전유진 양과 일부 출연자들을 활용하기도 했는데요.
너무 아쉽다.
어떡해. 너무 어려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보다 전 국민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전유진 양을 이번 메들리 팀미션으로 인해 떨어뜨린다는 것은 제작진들이 만들어 놓은 국민 투표의 신빙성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기에 전유진 양의 준결승 진출은 확실시 되고 있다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나간 무대에 연연하지 말고 본인을 향한 코멘트들을 적절히 받아들여 준결승전에서는 부디 전유진 양이 잘하는 정통 트롯을 선보여 본인의 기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